아, 일 편은 제가 모두 지워버렸네요. 그래도 감사합니다.
아, 자기 이거 외국이야? 우리 한국이야. 이거 끊어오는 거야.
일 편은 아무도 못 보셨을 거예요. 제가 모르고 지워서 안 올렸거든요.
아침에 좀
음,
또 웬만하면 다.
그래도 키퍼 소리는 너무나 좋은 걸.
그래, 알았어.
음,
근데 저기 저 다섯 시까지는 들어와야 돼.
네.
음, 그래. 응.
나중에 밥 슬라임으로 써도 되겠다. 피 슬라임 아니야? 피라니 무언가가 생각난다. 이게 빡세? 모든 것이 기분 탓으로 수정됐다. 음, 영상 찍어야 되겠지? 아, 근데 화면 안에서는 아마 이제 금요일밖에 조금씩 없을 것, 월 금밖에 되게 없을 것 같습니다. 이거는 일 편은 지워버려서 못 보신 분들 있으니까 바로 얘기해드리겠습니다. 이건 제가 이 빨간 폼 있어. 폼으로 하트를 만들었어서
아니, 우리 집 아침에 어디서 가는데?
아, 거기 밑에 제가 클리어 슬라임 넣었는데 이렇게 된 거입니다. 아주 쉽죠? 섞었습니다. 아, 물감 넣은 거 아니에요. 화면 가리. 이제 이거 화면 나중에 써도 돼요. 옷 배경 화면. <gasps> 와, 와우, 와우, 야. 제가 몇 학년인지 아시는 분은 댓글로 남겨주세요. 제가 맞으면은 그쪽에 맞습니다라고 쓸 거고, 마-, 맞는 게 아니면은 아닙니다라고 쓸 겁니다.